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칠월 초하루입니다. 또 초하루고 백중 오재, 생전예수재 오재입니다. 공교롭게도 칠월 초하루날 백중 오재가 되어서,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제가 축원 때도 했지만 올 일주일은 전등사 신도님들, 즉 전등사 수행자들이 일주일간 용맹정진하는 기간입니다. 제가 오늘 이 시간부터 입재를 하고 오후 두 시 반부터 저녁 여덟 시부터 세 시까지 일주일간 계속 참선반은 참선반대로, 다라니반은 다라니반대로, 지장경 독송반은 지장경 독송반대로, 초하루 기대에 입재했던 사람들은 입재했는 대로 일주일간은 전등사 신도님들이 또는 수행자들이 일주일간 용맹정진을 합니다. 제가 서두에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일주일간 용맹정진을 하기 위해서 부산서, 밀양서, 전국에 있는 신도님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올 일주일간 집에 계시면서 아니면 절에 와서 초하루 삼 일 기도 동안 또는 칠석 삼 일 기도 동안 아니면은 오후에 와서 지장경 독송반에 들어오든 다라니를 하든 참선을 하든 일주일간은 집에서 열심히 한번 나 자신을 찾아보라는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일주일 보내는 것보다 아, 용맹지간을 동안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삶의 느긋한 그 기분을 한번 바짝 쪼아봐라. 태풍이 오지 않으면 바다는 썩습니다. 태풍이 왔기 때문에 바닷속을 한번 뒤집고, 그렇기 때문에 미생물이 다시 살아나듯 나의 몸과 나의 마음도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열심히 용맹정진을 해서 몸에 있는 세포를, 나의 탁한 기운을 뽑아낸다는 생각으로서 한번 내 몸과 마음에 태풍을 한번 일으켜서 용맹정진을 한번 해봐라. 전등사 오면 용맹정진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도량에서 천년고찰 전등사에서 법이 흐르고 있는 전등사에서 용맹정진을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 용맹정진 회차가 벌써 십 회차가 했습니다. 지금 십일 회차입니다. 여러분들 알고 있을란가 모르겠지만 제가 주지 소임을 오고 나서부터 일 년에 두 번씩 꼭 용맹정진을 하고 동참한 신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올해는 특히 항음 그 원장 스님께서 오셔가 참선방이 개설되어서 참선방까지 해서 지금 용맹정진 칠 일을 기도하고 입재를 하고 회향을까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더 마음을 다잡아서 어, 용맹정진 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고, 또 이, 이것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이 조금 어? 용맹정진 해보이 좀 그렇네라고 느끼면 수행자로서 넘어가집니다. 그래 하시고 한번 어, 마음을 한번 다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백중오재이고 또는 생전예수재 오재 또 칠월 초하루에서 제가 오늘 법문은 간단하게 해야 되는데 최대한 간단하게 하다 보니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재에 대해서 생전예수재와 또는 백중오재 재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알고 있습니다. 알고는 있지만 용맹정진하는 그 점에서 아 내가 왜 생전예수재와 재를 지내고 있고, 그 다음 주 토요일 날 우리 뭐 합니까? 성모공양하죠. 열심히 기도 정진해서 그 좋은 기운을 가지고 부처님 또는 스님한테 성모공양 올리는 그 마음가짐과 몸가짐이 정말 복을 짓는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재에 대해서 어, 지금 산 사람과 돌아가신 분 모든 분들에게 복을 짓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용맹정진에 대해서 잠깐이 말씀드렸습니다. 옛날 이야기부터 하나 하고자 합니다. 신라 때 어떤 김대성이라는 처사가 부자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꿈에 돌아가신 아버지가 나타나서 말을 하는데, 애야, 나를 위해 기도를 해다오. 내가 아직 저승의 재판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 꿈을 듣고 나서 여러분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부자인데. 안 그렇죠? 그래서 할 수, 그래, 그래서 마음을 내서 절에 찾아가서 천도제를 올립니다. 천도제를 올리고 나서도 그래도 마음이 불안하죠. 왜 그럴까? 그런데 어느 스님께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죽어서 받은 재판은 이미 늦었다. 내가 죽어서 받는 재판은 이미 늦었다는 거죠. 살아있을 때 미리 죄를 참회를 하고 복을 지어 공덕의 씨앗을 심어야 한다. 이것을 생전 예수자라고 스님께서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김대성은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으니까 절에 보시도 하고 못난 사람, 어려운 사람을 돕기도 하고 또 시 틈틈이 절에 와서 참회도 하고 수행도 하고 그렇게 해서 자기가 어느덧 그런 삶을 살았죠. 노후를. 그러다 보니 갈 날이 돼서 갔습니다. 갔는데 십 대 대왕이 미리 닦아놓은 복들이 많아서 당신은 바로 극락세계를 가서 해서 갔답니다. 그만큼 생전예수재가 또는 우리가 살아서 하는 행동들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이야기 속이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생전예수재의 중요성과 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그 우리가 지금 생전예수재와 백중합동천도제를 봉행하는 것은 그냥 내 좋아라고 합니까? 안 그러면 여러분들 조상님 때문에 합니까? 자식들 때문에 합니까? 뭐 때문에 하요? 어? 다, 다 좋아라고 하죠. 예. 그런데 그 대부분 다 좋아라고 한다는데 욕심이 꽉 있어서 새끼가 먼저 들어가 있죠. 안 그렇죠? 새끼 들어가 있어. 근데 다 좋아야 되는데, 그러나 가만히 생각을 해보이소. 자연의 뿌리, 자연의 나무 하나가 크려고 하면 뿌리부터 잘 내려지고 나무가 잘 크고 올라갔을 때 열매가 열린다는 그 사실을, 진실을 잘 알아야 된다니까. 척박한 땅에 곡식과 나무가 잘 됩니까? 잘 안 되죠. 나의 뿌리가 튼튼하고 나의 뿌리가 정말 그럴 때 나무가 커가든 나의 조상님과 나의 있는 인연 있는 영가님들이 다 좋은 곳에 있다면 나는 절로 또는 복을 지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일들이 잘 순조롭게 되어가는데, 그렇지 않고 나의 주변 정리와 나의 그런 것도 안 해놓고 무조건 딴물 생각만 하이 괴롭죠. 안 그렇소? 열리지도 않는 나무한테 가위를 바람 몰고 자꾸 딴 나라를 갖고 안 괴롭소? 그러나 열무, 나무 열매가 열릴 수 있게끔 우리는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아까 김재성이 했던지 말이라도 푸근하게 하고 인사라도 잘하고 없는 것 다문다문이라도 이래하고 절에 와서 시기 질투 안 하고 입 딱 다물고 서로 인사 잘하고 그렇게 마음 심보를 잘 쓸 수 있으면 큰 복이 되는데, 그러지 않고 내 눈에 조그마한 이익과 그런 걸 가지고 산다면 무엇이 열매가 잘 열리겠습니까? 무엇이? 그래서 이, 이 천도제 백중오재와 생년예수제 하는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지혜의 눈을 뜨고 해탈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해탈을 얻으려고 영가님들께 우리는 지극정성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천도제 의식이 뭐냐는 거죠. 천도제 의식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식을 때는 경전의 한 구절, 게송의 한 구절, 우리도 듣고 영가님도 듣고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제 의식이 천도제인데, 여러분들 한번 천도제를 왜 하는 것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이야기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천도제는 베푸는 것이다. 즉 회향하는 것이다. 며칠 전에 저한테 천도제 상담하러 왔는데 집안이 잘 안 돼서 하죠. 스님 천도제를 어떻게 그래 하기는 하는데 기도를 이렇게 하소 하면 해주고 안 하면 안 해주겠어 이러니까 알겠습니다. 그래서 천도제를 하는데 즉 회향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너무나 많은 나쁜 짓도 했고 또 손해도 짓기도 하고 탐욕도 일으키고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을, 그것들을 어떻게 특정할 수는 없지만 가난한 사람이나 배고픈 사람들에게 베풀면 바로 그것을 빚을 갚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가님들한테 저희 영단에 많은 가위를 올려놓고 또 와서 많은 영가님을 초청하고 우리들은 지극정성으로 금강경 독송이나 방금 우리 기도했듯이 그것들을 통해서 영가들을 지혜에 일깨워준다는 것에서 즉 회향하는 거고 베푸는 것이다. 두 번째, 본인의 잘못을 뉘우치고 사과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늘 나는 잘 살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결코 가만히 뜯어보면 잘 산 거 별로 없거든. 안 그렇소? 별로 없거든. 그런데 그런데 우리는 잘 살았다고 지잘난 맛으로 살고 있죠. 안 그렇소? 다들 지잘난 맛으로 콧대 세우고 뽐내고 그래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나의 잘못이 있다는 것을 뉘우치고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는 어리석게 그리 살아가지 마시고 늘 참회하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기 위해서는 그 중생 부처님의 가르침이 또는 부처님의 말씀을 사유해가면서 그렇게 들어가는 것이 나의 잘못을 뉘우치고 또는 참회하는 길이다. 그러면 천도제를 지낼 때 경전에 심오한 말씀들, 한 구절 게송들, 그냥 막연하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마음을 내어서 이 영가님들한테나 내 안에 있는 나의 세포들한테나 지극하게 하면 그것들이 또 다른 수행이 되고 또 세포들은 환희심을 일으켜서 내 업이 변해간다는 거죠. 저 잘못했다는 이 마음을 가져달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대답이 시원찮다. 어? 대답이 시원찮네.
늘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에, 내 자, 그러면 뭐 잘못한 데서 갇혀지는 게 아니라 나는 늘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왜? 중생이기 때문에. 아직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늘 부족함은 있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세 번째, 불보살님들한테 기도하는 것이다. 고통을 받고 있는 중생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우리는 불보살님들이 계십니다. 전등사 앞에 여기 계시는 사대보살님, 문수보현 관음지장 사대보살님 있는데 현세의 고통을 전해 구해주기 위해서 관세음보살님, 지옥세계와 천상의 세계까지 육도윤회하는 모든 중생을 고통에서 건네주게 하는 지장보살님. 그러면 우리는 관세음보살님을 외울 때 그냥 여러분들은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님 하고 있는데 관세음보살님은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나름의 정리를 하고 있죠. 관세음보살님에 대해서. 있어 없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관세음보살님의 멸업정은 진언, 관세음보살님의 그 한번 세 번 이어보겠습니다. 멸업장 진언 옴 아로느께 사바. 크게 옴 아로느께 사바. 옴 아로느께 사바. 지장보살님 정거는 멸정업진언입니다. 옴 바라마니 다니 사바. 옴 바라마니 다니 사바. 자, 업장과 멸업장은 어떻게 다르냐? 업장은 현재의 나의 잘못을 한 것을 업이 되어서 되는 거고, 정업진언은 정업은 멸 지장보살님 정은 미리 정해진 업까지도 다 소멸해 준다는 뜻입니다. 대충 이해가 갑니까? 그래서 지장보살님은 부처님에게 천상에서부터 지옥에까지 한 중생이라도 남아있다면, 남아있다면 성불하지 않겠다라고 맹세를 하죠. 그러면 그 책임은 우리가 사람이, 우리가 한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잘못했으면 그 죄는 당연히 자기가 받아야 되겠죠. 지옥 가야 되겠죠. 그러나 지장보살님은 지옥 가 있더라도 그 중생을 그냥 놔두지는 않는다는 거죠. 어떻게 해서든지 어떤 방편을 쓰든지 구해내려고 하죠. 어떻게 해서든지. 그러면 지장보살님한테 기하고 또는 지장보살님 명호를 부르든지 지장기도를 하게 되면, 기한다면 지장보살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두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여러분들을 해탈하게끔 만들어 주시는 분이 지장보살님이라는 거죠.
다만 우리가 지장보살님을 가만히 연해보면 정말로 눈물 안 겹습니까? 왜 눈물 겹냐면 부처님께서 지장경을 설하시기 위해서 어디로 올라갔습니까? 어머님을 제도하기 위해서 도솔천에 올라갔어요. 어머님을 제도하기 위해서, 부모님을 제도하기 위해서 지장보살님의 효심, 또 중생구제, 또 인과법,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서로 오로지 어두운 곳에 영가님만 생각하고 있는데 천상부터 지옥 육도 윤회하는 모든 중생들을 구제할 수 있는 곳은 지장보살님. 그러면 우리는 어머님을 제도하기 위해서 도솔천에 올라가서 지장보살, 이 지장경을 설해놨는데 여러분들께서 지장보살, 지장보살 보는 경을 한번 잘 한번 보십시오. 제가 지장보살님 사경을 참 많이 시키고 있습니다. 기도 중에. 왜 시키냐면 방금 제가 앞에서 말했듯이 효심 또는 인과법 또는 나의 선망조상님들 극락왕생하시리고 나와 인연 있는 모든 주변에 있는 영가님들 극락왕생하시라고 많은 지장경 사경을 기도를 많이 시키는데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 앞에 한번 봐보이소. 지금 사경을 써서 전등사 신도님들이 늘 집에서 보나 안 보나 사경을 해서 갖다 놓고 있습니다. 즉 말해서 전등사 수행자들이라는 거예요. 수행자들. 그렇듯 여러분들이 지장경 사경을 하고 나서 사경을 하고 나서 저한테 와서 그 스님 감사합니다 하는 소리들을 참 많이 합니다. 많이 합니다. 집안이 좋아지고 골치 아팠던 일들이 풀어지고 또는 삶이 방향도 몰랐는데 어느덧이 길도 능해지고 그렇게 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지장경 사경을 한번 많이 좀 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지옥이 지옥이 죽어 있으면 갑니까? 죽었으면 있습니까? 어? 지금도 지옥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겪고 있는 지옥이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현재의 삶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는 아둥바둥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안 그렇죠? 정말 아둥바둥하게 살아갑니다. 그게 지옥 아니고 어디겠습니까? 서로 믿지 못하고 서로 헐뜯고 서로를 잘되는 꼴 못 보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지옥이 그냥 죽었어의 지옥이 아니라 현재의 지옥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저번에 내가 한번 이야기했는데 어떻게 해야 된다? 예? 말 안 해요? 미워하지 말고 사랑으로서 챙기는 것보다는 베풀어주고 늘 남을 위하고 늘 그런 내 마음의 여유를 좀 가져가면서 살아간다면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내 거, 내 거 지는 순간부터 자꾸, 그럼 스님 안 지면 못 먹고 사는데 어떻게 살라요? 이렇게 그러지만은 못 먹고 사는 거는 없습니다. 내가 정말로 내가 살 만큼 살고 내어놓으면 더 잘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욕심이 꽉 차가 있기 때문에 내 거는 절대 안 내놓으려고 하죠. 절대. 그리고 남의 거 내놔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법문을 듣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지장보살님이, 관세음보살님이 우리 주변에 있는가? 저 멀리 있는가? 내 마음 안에 있는가? 여러분들의 각자 마음 안에 있습니다. 내가 관세음보살님 마음을 쓰면 관세음보살님이 나한테 하연할 것이고, 지장보살님의 마음을 쓰면 지장보살님이 하연할 것이고, 중생의 마음을 쓰면 중생들이 득슬거리는 지옥의 세계에서 살 것이다. 안 그렇소? 실천할 줄 알고, 내가 표현을 좀 거칠게 쓰고 확 하려다가 그래 못하겠고, 그 마음을, 심보를 잘 쓰고 그렇게 그렇게 살다 보면 길은 열립니다. 인생, 인생 한평생 살아가면서 그렇게까지 쥐어짜고 할 이유는 없다고 저는 봅니다. 정말로. 그리 없다고 보는데, 여러분들 생전의 수재 오재이면서도 오늘 칠월 초하루 어떤 법회에서 죄에 대한 세 가지, 세 가지 한번 깊이 생각하시고 내 마음을 어떻게 쓸 것인가 한번 깊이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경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연세가 있다 아닙니까? 연세가 있으면 우리는 치매가 옵니다. 내가 자꾸 죽어들어갑니다. 사경을 쓰면 내 운동도 되고 내용도 기억도 하게 되고 내가 늙어서 할 일이 생깁니다. 컴퓨터에 찍는 이거 자판과 글 쓰는 것과 다르다. 이건 제 말이 아니고 미국에서나 어떤 박사들이 교수님들이 증명해낸 일들입니다. 많이 써서 내 운동도 하고 내용도 기억도 하고, 그렇게 해서 연세가 많아도 팔십, 구십이 되어도 남한테 외로 많다고 외로움 많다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외로움을 타가지고 맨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하나하나를 준비를 해서 오래 살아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여러분들 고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사경을 권해드립니다. 지장경 사경을 하든 금강경 사경을 하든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씩 해라. 그렇게 해서 행복한 노후를 마련해 주시면 감사하다는 생각을 드립니다. 귀찮고 하기 싫어서 아이고 안 할라요 그럴 분도 있겠는데 그러지 마시고 올 용맹정진 칠 일 동안만이라도 하루도 빠짐이 많고 한번 해봐라. 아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늘 건강하고 칠 일 동안 칠 일 뒤에 성보공양 했을 때 여러분들 모습을 보고 아이고 보살님 기도 많이 했네라는 느낌이 받을 수 있도록 다 같이 수행정진하기를 발원합니다. 아시겠죠? 마치겠습니다.